제가 이렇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한 세 가지 정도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첫째는 이제 건강이고, 나이 먹으면 자꾸 이렇게 어디가 아파지거든요. 그래서 건강해야 말년을 좀 활기차게 보낼 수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외롭지 않으려면 취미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취미가 있어야만 자식들을 쪼지 않게 됩니다. 자꾸 자기 혼자 놀 수 있어야 돼요. 외로운 거를 두려워하지 말고 외로운 거를 벗을 삼을 수 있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자꾸 주위에 사람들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자꾸 나를 만나달라고 이렇게 <laughs> 하게 되면 오히려 더 멀어지게 되고, 그래서 자기 혼자서 늘 즐길 수 있는 취미 같은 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좋고, 또 한 가지는 나이가 먹고 이제 노인이 되면 그만큼 남한테 줄 수 있는 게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지식이든 기술이든 그렇게 되면 그 줄 수 있는 게 있다면 내 주위에 사람들이 이렇게 모이게 되죠. 그래서 꼭 본인이 잘할 수 있는 거, 뭔가를 자기가 그동안의 인생 살면서 뭐 경험했던 거, 이것을 더 발전시키고 더 개발을 해서 이게 남한테 줄 수 있을 정도가 된다면 꼭 주위 사람들이 아니고, 뭐 지금 보면 유튜브 같은 경우도 나랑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나의 지식을 공유하고 싶어서 배우고 싶어서 이렇게 필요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이가 먹고 이러면은 다 사회 경험도 있고 그거 어떤 거라도 관계는 없습니다. 자기가 경험했던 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꼭 그것이 도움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줄 수만 있다면 외롭지 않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러니까 한 세 가지 정도, 건강, 취미, 본인이 가진 기술, 이것을 남에게 주려고 하는 필요한 사람들을 찾는 노력, 그런 것들을 같이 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주명리를 공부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미래를, 자식의 미래, 자식의 궁합, 그리고 자식이 언제 운이 좋아지는지 명절 때, 새해 때, 뭐 이럴 때 알려주면 자식들, 손자들 뭐 이렇게 와서 나의 얘기를 듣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또 한 가지는 많은 사람들이 귀인이 오기를 바라잖아요. 왜냐하면 그 이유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인생이 잘 안 풀리니까. 나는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뭔가가 내가 했던 노력만큼 성과가 안 나오고 내가 했던 만큼 결과가 안 따라주고 사회가 이상하게 열심히 노력 안 하고 뭐 그런 사람들이 더 성공하는 경우도 있고, 나보다 별로 똑똑하지 않은 것 같은데도 성공하는 사람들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누군가가 나를 좀 도와줬으면 하는 그런 거를 늘 바라게 되잖아요. 아니면은 실생활에서는 귀인이 와서 좀 도와줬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 이런데, 성공한 사람이 성공한 사람을 알아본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성공하지 않은 사람은 저 사람이 성공을 할지 안 할지를 절대 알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초보자가 바둑을 이렇게 두는데 상대방이 예를 들어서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얼마큼 잘하는지를 몰라요. 5단인지 1단인지 9단인지를 9급 두는 사람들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반대로 바둑 9단을 두고 있는 사람은 바둑을 이렇게 두면, 아, 이 사람의 실력이 9급이구나 7급이구나 1단이구나를 판단할 수가 있어요.
즉 귀인을 알아보는 거, 성공을 알아보는 거, 이 사람이 성공할 사람이라는 걸 알아보는 거는 그 사람이 그 정도 실력이 돼야만 알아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귀인을 알아보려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그래요. 본인이 귀인이 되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귀인을 알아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부분 귀인을 바라게 되면서 이 사람이 나를 도와준다고 하면 너무 고맙죠. 고맙다 보니까 이렇게 덥석 잡게 되는데 대부분 운이 안 좋을 때 이렇게 기대게 돼요. 그렇게 되면 오히려 더 당하게 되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러시아 속담에 그런 게 있어요. 공짜 치즈는 쥐덫 위에만 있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공짜를 자꾸 뭔가를 바라게 되면 이게 쥐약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귀인은 차라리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귀인이 한번 돼봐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한다면 흉한 사람, 악인만 만나지 않으면 돼요. 악인만 만나지 않으면 내 주위 사람이 모두 귀인이 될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주적인 측면에서 이제 성공할 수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식상생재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식상생재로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관인소통으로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식상생재로 성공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자기 사업을 해서 성공하는 사람들인 경우가 많고, 관인소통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관인소통 같은 경우는 꼭 누군가가 귀인이 도와준다던가 아니면 윗사람이 도와준다던가 자기 능력을 인정받을 때가 있어요. 운이 올 때, 운이 받쳐줄 때, 그럴 경우에 꼭 이렇게 출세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직장에서 아무리 왜 내가 좀 잘 못 나가지? 이렇다 할지라도 너무 불평불명하지 말고 운이 아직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기다리다 보면 운이 올 때 출세할 수가 있다. 승진할 수도 있고 잘 나갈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가지와 그 중간 정도 되는 사람들은 자격증이나 면허증, 어떤 자기의 기술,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생이 공평하지가 않아요. 그거는 이제 살면서 나이가 자꾸 들면서 알게 되죠. 느끼게 되고. 그래서 사주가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틀림없이 있습니다. 안 좋은 사람도 있습니다. 틀림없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돈이 많이 있어야 꼭 행복하냐, 아니면 꼭 명예를 얻어야 행복하냐, 꼭 기술이 좋아야 행복하냐, 뭐 이런 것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릇 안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어차피 인생이라는 게 한번 이렇게 짧게 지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가진 인생을 내 주위 사람들과 어떻게 하면 그냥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를 찾는 것이 더 중요하지, 반드시 꼭 내가 잘못 태어난 거, 내가 불공평하게 태어나서 좋지 않은 집안에서 태어난 거, 좋은 능력을 갖지 못한 거 한탄하고 원망하고 자책하고 이럴 필요 없이 그럴 것이 아니라 좀 더 긍정적으로 사는 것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것 말고도 오복이라는 게 있잖아요. 다른 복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성공하고 이러는 것보다는 성공을 못했어도 내 주위 사람들과 대인관계가 좋다던가 아니면 건강이 좋다던가 그것만으로도 행복한 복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아마 인생에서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런 것이 있어요. 옛날에 그 법륜 스님이 한 얘기가 있는데 자기의 그릇만큼만 자기가 챙겨가면 됩니다. 그런데 자기의 그릇만큼도 챙겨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데 모두가 자기 그릇만큼 그 비를 담을 수 있는데 어떤 사람은 자기 그릇만큼도 못 담는 사람, 못 가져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 바가지를 뒤집어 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빗물이 내리는데 비평만 하고 비난만 하고 불평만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그 그릇만큼도 자기 운을 찾아 먹지 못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그냥 그릇을 알고 거기에 만족하고 거기 그 안에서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까를 찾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 개운하는 방법을 알고 싶고 개운하고 싶죠. 왜냐하면 안 좋은 것보다는 이제 조금이라도 더 사람들 욕심이 나아지고 싶으니까. 그런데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장군은 전쟁터에서 인정받고 결국에 전쟁터에서 죽게 되거든요. 자기 장점을 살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안 좋든 좋든 간에 자기가 사주가 안 좋아. 예를 들어서 무슨 형이 있거나 충이 있거나 뭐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안 좋다라고 옛날 고서에는 나와 있는데 차라리 그걸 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군인 사주가 있어요. 형이 있거나 충이 있거나 뭐 싸움을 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차라리 싸움하는 곳에서 근무를 한다거나 그런 곳에서 자기 직장을 갖는다던가 그런 일을 하고 그런 쪽과 인연이 된다면 안 좋을 수 있죠. 남들이 볼 때는 안 좋을 수 있는데 거기 안에서 자기 능력 인정받고 그 안에서 자기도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물상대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런 쪽에서 자기 장점을 그냥 살리는 것이 오히려 그것이 개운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기 스스로 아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이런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이 정도로 그냥 살고 있다는 거, 그리고 내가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고 내가 이런 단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그냥 자기가 아는 거, 내가 이렇게 생겨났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살고 있다는 거, 그리고 단점만 그냥 조금 보완시키고 이 안에서 어떻게 그냥 태어난 대로 잘 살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그냥 해봅니다. 다른 데서 멀리에서 부러운 거 이런 거 찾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가진 거에서 찾는 게 좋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옛날에 그 인산이라고 하는 그 의학서를 쓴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하는 얘기가 어떤 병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 병을 고치기 위해서 멀리 용한 의사라고 하는 사람들 다 찾아다니다가 결국 못 찾고 이렇게 죽어요. 죽는데 유명한 의사가 와서 보니까 바로 집 앞마당에 가장 좋은 약이 그 앞마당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 앞마당에 있는 걸 먹지를 못하고 멀리 그냥 의사들만 찾아다닌 거죠. 그러니까 행복이라든가 아니면 나의 인생이 좋아지게 하는 거는 내 가까이에 있다. 내 가까이에 있는 걸 먼저 찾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